252페이지에 함수의 최대와 최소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최대 최소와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 두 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내용은 어렵진 않으니까요. 요거 강의를 다 듣고 이거를 한번 쓰기를 하시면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네. 자, 하나씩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152페이지 밑에 보면 함수의 최대와 최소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떤 구간에서 함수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은 보통 구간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프를 그려서 제일 높은 게 최대, 제일 낮은 게 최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떤 구간에서 함수의 최대값은 그 함수값 중에 가장 큰 값이고 최소값은 그 함수값 중에 가장 작은 값을 이야기하는데, 일반적으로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면서 이 구간에서 fx가 극값과 그 구간의 양 끝점에서 함수값 fa랑 fb 중에 가장 큰 값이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값이 최소값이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그 어떤 함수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은 거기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반드시 존재하게 돼 있고요. 그 최대 최소라는 건 그 구간 안에 있는 극값, 그러니까 극대값, 극소값 다 구해보고, 그 다음에 양 끝에서의 함수값을 구해서 그 중에 제일 큰 게 최대값, 제일 작은 게 최소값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그래프를 다 그리지 않아도 그 구간 내에 있는 극대극소하고 양 끝에 끝점에서의 함수값만 확인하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래프로 보면 함수의 최대 최소는 단순하게 가장 높은 점과 가장 낮은 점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최대, 최소 이렇게. 근데 그래프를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이제 지금 우리가 배운 그래프들은 앞에서 해봤지만 굉장히 복잡한 그래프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프 그리기 어려울 때는 필요한 것만 찾아서 확인한다 그겁니다. 물론 구간과 함수에 따라서 최대값이나 아니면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불연속인 경우에 그렇죠? 둘 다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 자, 존재하는 것만 구분하면 되니까 가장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자, 지금 보면 지금 그래프에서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지금 까만 건 닫힌 구간이라서 이게 포함돼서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얘가 최소값인 것 같은데 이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빵꾸면. 알겠죠? 이건 최대값이 되고 최소값은 안 되는 거고, 양끝이 이렇게 빵꾸면 둘 다 최대 최소가 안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이 빵꾸라고 해도 최대가 여기잖아요. 여기가 최대고 여기가 최소니까 이건 가능한 거고, 그렇죠? 그래서 양끝 경계값이 포함이 안 될 경우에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프를 보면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다음에 여기가 최소, 여기가 최대, 여기가 최소 이렇게 되겠죠. 양끝 값이 이게 뭐 꼭 그 범위 안 들어간다고 해서 꼭 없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밑에 것도 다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구할 수 있으면 증가 감소를 구할 수 있으면 증가 감소를 나타내는 표를 통해서 주어진 구간에서 그래프의 개형을 유추해 가지고 최대 최소를 짐작할 수가 있어요. 내용적으로 보면 수투에 나오는 내용과 다를 게 없지만 다항함수와 달리 지수함수랑 삼각함수가 포함된 함수들은 개형을 바로바로 떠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결국은 그래프가 어떻게 생길 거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지? 그래프의 모양. 그래서 여러 가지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 것에 익숙해지도록 꾸준히 연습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예제를 같이 풀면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제 253페이지에 예제 60번입니다. 예제 60번. 닫힌 구간 마이너스 2랑 4 사이에서 fx가 x 곱하기 exponential의 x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 그래프를 그리려면 이제 극대 극소랑 양 끝값을 확인하면 된다 그랬지, 그지? 양 끝값을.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풀이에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 우리가 그래프를 꼭 그려야 되는 건 아닙니다. 알겠죠? 자, 일단 극대극소가 존재하려면 그 도함수를 구해봐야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얘는 곱의 미분법이죠. 자, 앞에 거 미분하면 1 되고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 그러면 exponential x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얘를 exponential x로 묶으면 1 플러스 x 이렇게 되죠. 자, 얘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무시해도 되고, 세미도함수는 얘죠. 이게 세미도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세미도함수를 그려보면 그래프를 x절편이 마이너스 1인 이런 직선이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음수, 여기서는 양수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감소하다가 증가하니까 여기 극소죠. 극소. 마이너스 1에서 극소. 자, 그래서 양끝값 f-2, 그 다음에 f4, 그 다음에 f-1, 요 세 개를 요거 마이너스 1, 세 가지의 함수값을 다 구해서 이 중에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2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4는 4 곱하기 exponential의 4제곱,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곱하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얘가 제일 크지? 이게 최대값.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얘는 마이너스 2분의 exponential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exponential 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치? 이렇게 되니까 exponential이 대략 2.7쯤 돼요. exponential이 대략 2.7쯤 되거든. 그러면 얘랑 얘랑 크기를 비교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와볼게요. 마이너스 exponential 제곱분의 2하고, 자, 얘는 분모분자에 exponential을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가 없을 때는 얘가 크죠, 그치? 근데 마이너스가 붙으면 절대값 큰 게 작으니까 이렇게 돼서 얘가 더 작은 겁니다. 얘가 최소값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프 안 그리셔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양 끝의 함수값과 지금 여기 극소값을 갖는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을 비교해서 그 중에 제일 작은 거 최소값, 제일 큰 거 최대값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연습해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154페이지로 가면 그래서 주어진 구간이 닫힌 구간일 때는 극대값, 극소값, 그 다음에 양 끝점의 함수값, 요 네 가지가 얘네들을 다 확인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이 중에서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거. 주어진 건 열린 구간일 때는 양 끝은 포함하지 않아요. 알겠죠? 양 끝.
그 양 끝값은 지금 함수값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최대 최소는 안 나오고, 그래서 일단 양 끝도 구하지만 양 끝에서 최대나 최소가 나온다는 건 그때는 함수값이 최대값이나 최소값이 없는 겁니다. 알겠죠? 없는 거. 물론 이렇게 확인을 하는데 똑같이 확인을 하지만 양 끝에서 그래서 최대나 최소가 나오면 최대값이나 또는 최소값이 나오면 열린 구간일 때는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은 어떻게 되냐면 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것이 최종적인 최적화된 문제는 매우 자주 최적화 문제에 자주 사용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도형의 넓이나 부피를 최대로 하는 변의 길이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아니면 이익이 최대가 되게 하는 공장 위해서 공장에서 물건을 얼마나 생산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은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로 해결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긴 문장으로 주어져서 당황할 수도 있는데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차근차근 접근해 나가면 의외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길수록 실제 문제는 쉬워요. 그래서 최대 최소 활용 문제 어떻게 하냐면 적당한 변수를 미지수로 놓고 보통 구하려고 하는 거죠. 구하고자 하는 값을 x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요. 그다음 그 구간에서 그 값과 양끝 값의 함수값을 구한 다음에 그 범위 내에서 최대나 최소를 찾으면 됩니다. 그렇죠? 자, 미지수 놓고 식 세워서 위에서 했던 대로 해라 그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